휘영 진짜 깜짝 놀라서 배뇨실신할 준비해.
<gasps> 이게 그러니까 페이커의 만화인 거죠? 넷플릭스 말딸 신데그레 일, 이 화, 이 화. 지쿠악스 아마존 프라임입니다. 좀 조트죠? 근데 안 볼 수가 없는 게 이게 호들갑의 중심이기 때문에 요거는 또 안 볼 수가 없어요. 마추 정말 그 정도로 귀여운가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씨. 야, 첫 번째 메카 이거 좋은데? 이것이 세준이 형의 메카 작화?
構わん。もっと寄せてやれ。
武器が使えないようにインストーラーしてありますよ。
어? 쟤도 귀여운데요? 기본적으로 캐디가 좋네.
間違いない。赤いガンダムです。
<gasps> 아카이 간다모 녀석이다. 오, 존나 빨라. 세 배 빨라. 오, 진짜 개빠름. 야, 원래 저렇게 빠른 거였어? 붉은 건담.
赤いガンダム。
귀엽긴 하네, 마추.
スペースコロニーはひゃくじゅうさんてんごびょうにいっかい回転し、コロニー生まれの私たちは本物の重力も本物の空も知らない。
근데 저 모두가 지구에 살 수 없다는 저 얘기는 진짜 빠른 타이밍에 재밌는 주제를 잘 던진 거긴 해. 저거는 계속 지속될 문제라 그 시대에 그 주제를 던진 게 존나 간지긴 한 것 같아.
何これ。
와, 졸라 간지다. 잘 만들어놨다. 야, 극장 가서 보면 지리겠는데? 체급이 다르긴 하네. 그리고 약간 이 로봇 메카 작화도 요즘에는 그냥 얼렁뚱땅 넘기려고 하는데 얘네들은 자신있게 부딪힌다.
サイドシックスの部は全 く捕捉できていません。驚い。本当に赤い彗星ね。
これ秘密作戦なので、もろもろよろしく。
오, 확실히 길쭉길쭉해.
よろしくと言われても僕はこれがう
모빌 슈츠 같지 않은 그 느낌이 있어.
ジークアクス出撃します。
어, 띠리리. <laughs> 고전 연출 저거 뭔데?
なんだこれ。
<laughs> 갑자기 들어왔네, 씨.
それにビッ ト、こいつ本物のガンダムだ。
空って自由ですか？
이번 주제는 자유인가? 오, 와, 근데 콜로니 표현 진짜.
まずい、ザクを隠せ。
어, 그 효과음.
そもそもデバイスが壊れてる。
아, 효과음이 중간중간에 딱 그 척추 서는 포인트가 있네.
バ トルできないんだよ。
おい、何なんだ。
このジャンクエミ。
あっちの方が強そうじゃない？
ちょい待て、何言ってんだ。
<laughs>
バカやめろ。
생각하는 게 일반인이랑 달라.
콕핏 되게 특이하네.
動き出した。
抵抗するか。空に散れ。
やらなきゃ、やられる。なんかわかった。
와, 살려는 드릴게. 머리 친 거면 산 거 아니야? 가슴 부위만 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あいつ。
아, 이래서 오프닝 곡을 약간 억지로 넣었구나. 오프닝 들어갈 자리가 없어가지고. 나도 뭔 말인지 알겠다. 오프닝 좀 억지로 넣은 느낌이 있어. 다 좋았는데 오프닝 넣은 거 약간 억지였어. 근데 너무 잘 만들었는데? 아니, 그냥 체급이 또라이인데? 와, 좀 압도적인데? 야, 수성의 마녀도 잘 만들었다 싶었는데 이게 훨씬 더 잘 만들었는데? 진짜 대박이다. 근데 그러니까 아마존 프라임인 거 이게 너무 억간데, 와, 근데 이거 구독할 만한 것 같아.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 화만 보면은 너무 잘 만들었다. 미쳤다 진짜. 이거는 그냥 극장판을 티비에 때려박았는데? 그냥 이대로 유지되면 얘가 그냥 연도탑 먹을 수도 있을 수준이야. 제정신이 아니야. 내가 볼 때 퀄리티는 유지될 것 같아. 근데 스토리가 이제 어떻게 될 거냐 문제인데, 나는 근데 솔직히 스토리가 뭐가 중요한가 싶어. 일 화 봐도 스토리 뭐 딱히 나온 거 없잖아. 근데 지렸잖아. 뭐 중요해? 물론 중요해. 세준이 형 메카닉 차력쇼랑 중간중간에 그 틀딱들 shout out 해주는 효과음 씨. 아, 나 진짜 아까 그거 뉴타입 그거랑 그 자쿠 이거 삥 하는 거 하나 그거 보고 너무 좋았네 진짜. 그리고 그냥 마추랑 그 등장인물들 개성이 진짜 뚜렷한데 너무 잘 만들었는데? 와, 지린다 진짜. 생각 이상이다. 찢었다. 일 화는 찢었다 진짜. 이 이제 뒤에 볼 구룡 제네릭이랑 라자로랑 이제 비질란테 벌벌 떠는 중. <laughs> 아, 좋았다. 나 살짝 무서워. 아, 마지막에 조지면 어떡하지? 좀, 아, 약간 무서워지는데? 기대감이 너무 올랐는데? 진짜 내가 본 역대급 건담 중에 제일 일 화가 대단했어. 진짜로. 자, 구룡 제네릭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약간 그 좋은 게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거는 여주인공 분이 좋은 걸 많이 보여준다 하더라고요. 시작부터 벌써 야하네. 아니, 어, 음. 아침에 수박을 먹어? 안경 잘 어울린다.
아니 빤스는 노모자이크인데 담배는 모자이크야? 누군가에게는 지쿠악스 이상의 애니메이션. 아니 왜 이렇게 야하지? 그냥 얼굴이 야한데? 아니 몸매 빼고 얼굴만 봐도 야한데? 그냥 얼굴이 야함. 마추 너 그 정도 맞아? <laughs> 이름이 쿠지라이씨네. 와, 갓경이야? 아니 안경이 왜 야하게 보이지?
おはようございます。
공인중개사 일하는 사람인가? 긴토키다.
ギリギリセーフ。
진짜 그냥 걸어다니는 에로스구만.
でも
나 애니에서 저런 캐릭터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じ ゃなくてお 前メガネ 屋行けよ。
숨 쉬듯 야한 캐릭터.
お昼に入りたかったご飯屋ですよ。
아니 허리 진짜
クーロン。
懐かしい場所であ るべきだからな。
씹덕게임들 반성해야 돼. 아직도. 아직도 그 더 높은 곳이 있어.
キレコ。
금붕어 찻집? 가게에서 담배 피우는 것까지 딱 구십 년대 그 느낌.
なん だろう。今。
가게에서 당당하게 그냥 펴버리기. 아씨, 맞담 피는 것도 이렇게 야하지?
え、
クジラ。
어머, 이 사소한 감동. 아, 아까 카페 갔을 때 금붕어 쳐다보고 있었잖아.
こちらは クーロン環境管理 が
그거 기억하고 캐치해서 사온 거야. 알파메는 저런다니까? 그 사소한 걸 놓치지 않은 거야 지금.
高温多湿、屋 外での作 業 は控えて。
어머, 오, 어머, 옷, 어머, 어머. 어쩜 옷을 저렇게 내 취향으로. <laughs> 존나 야해 진짜. <laughs> 쿠도 햄이 받아주나? <gasps>
ヒーローは遅れてくるってのがお約束だろ。
お、
一体どうした？
いいですけど。
마추? 개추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여기 에어컨 안 들어오는 집이라 그래서 수분 빠질까봐 또 마실 거 사온 거 봐.
この壁 でラスト だろ。
진짜 배워야 돼 쿠도햄 저런 거.
こと が好きだ。
그냥 쿠도햄 다 알려주잖아 그냥. 어? 그냥 쿨앤 버핏이잖아 그냥. 어?
この辺だったはずな んだけど。
뭐야 끝났어?
こんなところで寝ないでくださいよ。こんなところで寝てちゃダメだよ。工藤君、起きなさい。工藤君。
아씨 지랄들 하고 있네. 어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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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공인중개사 준비할까?
悪い、間違えた。
<laughs> 저러고 땡이야?
なんでか。
헉! 그 착각한 사람 사진
私と同じ癖を持つ人。
난데?
工藤さん。
야, 씨, 이게 진짜 진정한 의미의 성인들을 위한 애니메이션인가? 딱 그 수요층이 딱 정- 정해져 있는데? 레트로한 느낌에다 그 레트로한 느낌을 바라는 그 세대 사람들 보라고. 에 존나 야해. 야애니보다 훨씬 야해. 이게 진짜 뭐지? 야, 씨. 대단한데? 잘 말아주셔, 아주.
工藤はじめ、本日付で日本支店よりクーロン支店へ移動となりました。
さんじゅっさいか。私のにこ下ね。クジライレイ子よ。
뭐야? 완전 다른 사람인데?
彼初。
근데 인상도 좀 달라.
待った方がいい
나도 현시점 쿠지라이가 더 귀엽긴 한데 귀엽, 귀엽진 않지.
今 の私 は
음, 저거 귀엽진 않고 뭐라고 해야 돼 그냥. 좋아. 어. 아우, 자기 주장 존나 강하네 진짜. 얘 옆에서 찍으면 안 돼. 동호. 그래서 선배는 귀걸이 하고 있었어.
露店で見つけて可愛かったので、ちょっと気分転換に。
くだらねえことしてんなよ。
아, 정색했나 본데?
こんなことで見てもらったって意味ないの。
어, 아직까지는 뭐가 뭔지 모르겠어.
私、記憶がないんです。
初めから存在しないのかもしれません。
이게 뭔, 뭔 진행이지?
そ んなことはどうだ。
<laughs> 뭐지 진짜 진행을 모르겠네? 어, 아직까지 꽤 재밌어요. 홍콩 레트로의 에스에프에 뭔가 그 시간축 관한 얘기인 것 같, parallel 막 그런 얘기인 것 같기도 하고 기억상실인 것 같기도 하고 로맨스인 것 같은데 또 뭐가 또 들어있고. 아, 이거 쿠지라이 캐디가 너무 미친. 야, 마추도 잘 만들었다고 했는데 이거 마추 그냥 귀엽네 그냥 마추. 어.
この世界に生きるウマ娘の
오, 작화에 힘이 들어가 있어.
まだ誰彼女たちは走り続
와, 씨, 잘 그렸는데?
外を回って山のに上がってはっぴゃくを切ります。
스튜디오 카이였나? 그만 꺼주십시오. 얘네가 특별하게 빛을 좀 잘 쓰는 것 같아. 싸이게 피처스가. 와, 저 카메라 돌리는 거 지리네. 영상은 꽤 괜찮은데 오프닝은 알티티티가 역대급이긴 하다. 너무 잘 나왔네.
私なんてコロッケふたつも取っちゃって。
料理長、在庫が足りません。お米もないです。おかわり。なぜだ。
<laughs> 어째서다. 중간중간 오구리 데포르메 잘했네.
個室を賜ってしまった。
すごい。なんて贅沢。
<laughs>
天国かここは。
그 삼 기는 게임이 더 귀여웠는데 여기는 애니가 더 낫네.
お、やっぱ柔らかいな。
<laughs> 곳곳에 센스가 좀 보이네.
というか
負けるわ。
位置についてよーいスタート。
이것이 본토의 이지메.
追いつけない。一着は
私のもんだ。
早い。いや、そんなことより、なんだあの超前傾姿勢は。そんなスターが。
그냥 애니를 잘 만들었는데 여기저기 애니메이터 센스가 좀 보인다. 약간 보치 볼 때 그 느낌? 그냥 애니를 잘 만들었어. 이 스토리는 그냥 보장돼 있는 거 아니야. 체급만 올리면 되는 건데 체급 올리는데 최대한 신경을 써놨네. 중간중간 좀 늘어질만한데 이것저것 귀엽게 잘 넣었네. 내가 한 일 분 정도는 그래도 만드는데 기여하지 않았을까? 일 분? 너희들은 지금 말딸이 가차를 얕보고 있어. 일 분 정도 가능해. 가차를 지금 얕보고 있군. 이 빛을 잘 써. 사이게 비쳤어 그냥. 저게 좀 특출난 것 같아 다른 애니에 비해서. 약간 이 오프닝이 내가 볼 때는 좀 이렇게 바운더리를 넓히고 싶은 것 같아. 약간 미소녀 애니메이션 분위기 최대한 뺐고 최대한 호불호 안 타게 만든 것 같아. 최대한 스포츠물처럼 보이게 하려고. 말딸은 근데 애니와 할 거 많아가지고 뭐 이거 잘 되면 또 뭐 하나 나오겠다.
脚質は逃げ、それも短距離向きだな。
머리가 안 좋은가 본데요. 그 지능 떨어지는 말딸들이 도주하는 거 아니야? 생긴 거랑 다르게 지능이 별로 안 높나 본데? 저게 경마할 때 도주는 그냥 달리면 되잖아. 근데 후열 후방각질은 템포 조절해야 돼가지고 머리 좋아야 되거든. 말 잘 듣고. 반대야? 너 경마 해봤어? 너 해봤냐고?
ごひゃくきゅうじゅうはち、ごひゃくきゅうじゅうきゅう、ろっぴゃく。
롤레함도 저거 열 개도 못할 듯.
もう一本。
아, 씨발, 건담인 줄 알았네. 아이캐치 이렇게 건담 같냐?
おっと、オグリキャップ何か取り出した。
<laughs> 저걸 저걸 준비하고 있네.
一気に引き離して力の差を見せつける。
오.
ゲートが開いて今スタート。
今だ。
아니 팔백 미터인데 터지면 어떡해.
お先に。
藤正マーチ先頭、残りにひゃくメートル。
어, 이백 미터 그 위치.
かわす名を掴んで足組んで蹴る。
オグリキャップだ。ゼッケンごばんオグリキャップ。
어딘가 건담스러운 부분이 좀 있어. 아이캐치부터. 건담인데 약간 이천 년대 건담.
にばん手に浮上、オグリキャップ、ついに藤正マーチに並んだ。
아, 여기서 끊었네. 팔백 미터 이 정도면 <laughs> 나쁘지 않지. 그 슬램덩크는 슈팅 하나 가지고 삼 화 때우는데. <laughs> 아니 근데 그냥, 그냥 애니를 잘 만들었다? 어, 딱 그 느낌이네. 애니메이터들이 좀 센스가 좋은 듯. 음악은 어딘가 모르게 좀 건담 같은 느낌이 있어. 아이캐치도 그렇고. 확실한 거는 미소녀물이라는 느낌을 최대한 빼려고 노력을 좀 한 것 같아. 호불호 좀 안 타게 하려고. 그냥 시대적 배경 때문에 그런가? 시대적 배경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자, 다음 라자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현 시점에서는 그 분위기상은 쓰리탑, 신데그레, 지쿠악스, 라자로 셋이 지금 돌아다니는 소문이 좋은 세, 삼형제인 것 같긴 해. 아, 누군가에게는 구룡 제네릭이 연도 탑일 수 있지. 누군가에겐 충분히 그럴 수 있어. 어, 여기도, 여기도 분위기 심상치 않아. 얘 그냥 너무 사기약을 만들어서 인류가 안 죽으니까 문제다 그거 아니야? 족간 멸종.
もう来ないと思います。
나 위고비 맞은 거 저, 저런 거 아니야?
早くしろ。
慌てんなって。
おい貴様。
어우, 재즈.
なのか。ハプナを使用した人は本当に助からないんですか？
製薬会社各社は一斉にハプナの販売中止。
뭔가 미드를 애니화한 느낌이네. 에이, 음향을 잘 쓴다. 배경음악이랑 효과음 잘 쓰네. 사소한 소리를 안 놓친다.
予想進路出ました。共有します。
아, 꼬맹이는 약간 인텔리구나. 오! 와, 점프력 보트.
動くな。ショーは終わりだ。
어?
すごいじゃん。どうしよう。なんか最高のショーでも見たって感じ？
ああ、いや、逃げてただけなんだけどね。
あ、 Three, two, one, smile。
어. <laughs> 여자한테는 약한가 본데?
어차피 잡힐 건데 주인공 신체 능력이랑 주변 애들 역할 한번 설명해주고 잡히는 그런 구성. 다 누가 누군지 이제 말로써 설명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액션으로서 다 설명했어 지금. 좋았다.
や っと起 きた。
진짜 한 방에 그냥 다 알아먹었다.
知ってた。
야, 진짜 이런 게 잘 만든 거야 진짜.
忘れてたんだよ。全もう 死んだのかと思う。
뭐 말로 풀 필요가 없어.
私たちはラザロ。歓迎するわ、アクセル・ジルベルト。
야, 괜찮네. 이게 와타나베 맛인가? 아, 좋은데? 난 솔직히 액션은 그럴 수 있다고 보는데 소리가 진짜 대단해. 브금의 그 박자감이랑 효과음 하나하나 놓치지 않는 사소한 디테일이 존나 변태 같았어. 와, 그리고 마지막에 딱 완성되는 이거 다 역할 설명을 위한 거였어. 주저주저 설명하지 말라고 그냥 장면으로 보여주란 말이야. 어? 장면으로. 옛날 비박도 인물들 설명 별로 안 한 것 같아. 장면으로 보여주지. 딱 그 맛이다. 아, 깔끔해. 아주 완성도가 좋아. 아주 깔끔해. 영해더락 이거 막을 수 있나요? 야, 아직까지는 다 좋은데? 아직까지는?
ショパンの幻想即興曲、物悲しくて素敵ですわ。私はコンサートで聴いて感動しましたわ。
스테키데스와
あら、羨ましい。
간도 시마시타와.
ます の。
진짜 저런 학교가 있나?
ラベルの亡き王女のためのパワーヌは優雅で繊細で。
고키갱요?
ああ、さすがは鈴宮さん。あ、あっぶねえ。クラシックなんて知らねえよ。男子禁制の超お嬢様学校の不動産王鈴宮 忠の娘と何の刺激。
밀리마스의 천국. 남자가 없음. 걔 구룡 제네릭 죽어도 못 볼 듯. 일 화에서 바로 키스씬에서 개발짝.
今 は私も一人。
아! 요즘 뭔가 그런 것 같아. 다른 캐릭터는 다 컨셉들이 소모가 돼서 영애 컨셉이 그나마 좀 신선한 느낌?
学 園長。皆さん、ごきげんよう。
그래서 많이 쓰이는 것 같아.
ごき げんよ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学園長。たゆまず精進いたします。
<laughs> 연출 괜찮네.
窮屈すぎて圧死しそう。お、お嬢様がドラム？
연출씬은 쓰리디인 게 차이다.
多少 叩けるみたいだけど。
투디로 살리기가 좀 어려워. 저렇게 보여주기가 어려워. 투디로 하면. 고치도 가만히 생각하면 연출씬 디테일하게는 잘 안 보여줘.
どうよこんな展開。お嬢様についてこられる？この勢い、この押し出し、このプレッシャー。こいつはギターをねじ伏せに来ている。
어, 어, 음.
<laughs> 아니 이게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씹는다고?
屈させる。
밀리마스 분기타 확정.
つまんねえな、てめえのギターは。この不燃ゴミがそんなギターやめちま
아, 저, 저 fuck you야? 나쁘지 않은데 저 약간 마지막에 오그라드는 저거 빼고는 나는 연주씬 잘 살려서 좋다. 쓰리디기에 가능한. 사실 걸라리 같은 거는 투웨이라 되는 거고. 나 볼 때 저런 일본식 광기 연출 저런 거 내가 한국인이라 그런가 저런 거 좀 어려워. 저거랑 단어 하나 반복하는 거 일본 특유의 그런 거 있잖아. 조조 빼고는 좀 쉽지 않아. 조조는 <laughs> 웃기잖아. 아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리 아리에 베데르치.
お二人はどんな仲ですの？え、べ、別に赤の他人です。
ひどいですわ。
아이씨.
昨日私とあれほど交わったのに。
밀리마스 실신.
鈴宮さん。
<laughs> 어디서 나온 꽃이야 이거.
昨日は私と交わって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laughs>
鈴宮さん。そうです。鈴宮さん、もういらっしゃらない？鈴宮さん。
연출이랑 퀄리티 적당해. 절대 밴드 애니를 얕보고 있지 않아.
絶対認めない。このセッションで証明してみせる。まずは黒金音羽を叩きのめす。
나쁘지 않았어. 무난한 십 점 만점에 한 칠, 팔 점짜리? 성의가 보여. 만든 사람의 제작진의 성의가 좀 보임. 나는 쓰리디를 전혀 싫어하지 않아서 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자, 오늘의 일정산 마지막 비질랜티 일 화. 나 나히야 보다 말았는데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몰라도 되는 것 같던데? 약간 스탠드 얼론 같은 느낌 아니야? 초전자포 같은 거 아니야?
現在世界総人口の約はち割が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 초인이야? 이십 퍼센트는 어떻게 해? 아니 이십 퍼센트 너무 불쌍하잖아.
有能な個性を。
もう大丈夫。なぜって
제, 제가 올마이트였나?
受けろヴィランよ、デトロイト島。
うわ、オールマイトってやば、大学遅刻する。
학교 갈 때는 이러, 이러고 안 가? 게트워크?
買ったばかりだぜ、謝れよ。
す、すみませんでした。
本当にしたぜ。
<laughs> <laughs> 아, 진짜 졸라 어이없네. 아니, 게트워크를 해가지고 더 웃긴다 이게.
とはいえスピードはママチャリくらいだ。
별로 안 빠르네.
でもあんま早くねえな。
<laughs> 편리하겠다. 아, 얘는 육수들 우리는 이호로네.
いらっしゃいませ。
くそ、今度会ったら。ん？ゴキブリ野郎。
어? 젠장, 이럴 리가 없는데 일본의 치안은 세계 제일인데 어떻게 된 거지?
なんな のあいつら。警 察なんとかしてよ。とっておきのスーツに着替えてスカッとしてやるんだ。法律なんか関係ない。手当たり次第にやってやる。落としましたよ。深夜バスの停留所はあちらです。
약간 스파이더맨 컨셉 좀 가져온 것 같기도 하고. 좋은 이웃.
ああ、思いっきりいいことすると気分がいいぜ。
何すんだてめえ。なんだこいつ、コートの中すげえ格好。
<laughs> 야치마해 아니키!
いや、やめたまえ君たち。
미친년 녀석 혼쭐을 내버려. 게트워크맨이 이걸 어떻게 구해?
俺は困っている人を見過ごせない男、親切マンだ。
おめえ何言って。
冬路なら。え？
ん？何やってんだお前。
おおおああ
오.
ついでにこの変態女は裸に向いて晒してやるよ。
어허허허. 야래 아니키! 감히 그런 옷을 입고 대낮에 발모를 해. 진짜 뒤지게 약하네 둘 다.
俺たち がどれだけ助けを飛んでくるはずが。
多少不格好な着地になったが心配はいらん。急ぎの際、ゴミ捨て場は良いクッションになる。
このおっさん。
뭐야, 특수능력 육체인가?
俺の名はナックルダスター。
ふざけやがって。何が正義だこのクソじじい。
行動を起こせるか否か、ヒーローの魂に問われるのはただその一点のみ。よくやった小僧。
괜찮은데? 잘 만들었다 이것도. 잘 골랐네. 그 오늘 봐야 되는 거. 내가 골랐지만 잘 골랐구만 오늘. 쿠지라이 씨 진짜 미쳤네. 오늘 말고도 재밌는 거 몇 개 있는데 같이 보기는 좀 애매한 것들이라. 근데 일부러 같이 보기 재밌는 것만 가져온 거임. 같이 보는 도파민으로는 지쿠악스랑 구룡이 제일 재밌긴 했다. 할 말이 많아가지고. 비질란테도 나쁘지 않았어. 뭐 아무튼 격주로 볼지는 생각을 좀 해볼게요. 자, 저 내일은 내일은 외출 있습니다. 사람 만나러 가야 돼가지고. 맞선 이겠냐? 어디 쿠지라이 같은 삼십이 세 여자, 여자 없어? 어딘가에 있어요. 나랑 상관없는 거지.
어딘간 있어요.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